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말을 책임지는 주말 날씨 포커스입니다. 연일 날씨가 좋아 깊어가는 가을을 만끽하기 참 좋았는데 그동안 잠잠했던 미세먼지가 다시 말썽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강원 영서와 수도권을 포함해 서쪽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난다고 하고요. 또 금요일인 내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의 대기질이 좋지 않을 것으로 보이니까요. 주말 나들이 계획 중이시라면 마스크를 꼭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미세먼지만 아니라면 주말 동안 전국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날씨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겠는데요. 단 일요일 동해안 지역은 낮부터 비가 내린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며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안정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기가 정체돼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을 전망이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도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동풍기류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은 점차 흐려져 낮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주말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토요일에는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대체로 십 도를 밑돌면서 쌀쌀하겠지만 한낮에는 이십 도를 웃돌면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일요일에도 하늘은 맑겠지만 낮 기온은 토요일보다 삼 도에서 오 도가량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주말 동안 대체로 쾌청한 하늘을 볼 수 있겠고요. 기온은 예년 이맘때 수준을 살짝 웃돌면서 활동하는 데 날씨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일요일에는 기온이 토요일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겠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에서도 토요일에는 높고 파란 가을 하늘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 도를 살짝 웃돌면서 예년 이맘때보다 높겠지만 한낮에는 기온이 이십 도를 살짝 밑돌면서 평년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점차 흐려져 낮부터 비가 내리겠고요. 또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주말 키워드 손민지입니다. 이번 주말 맑고 온화한 가운데 대기가 무척 건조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을은 피부의 수분이 가을철 건조함에 비례해서 줄어드는 계절로 손과 발, 입술 등 피부 보습이 아주 중요한 계절입니다. 이럴 때는 습기가 부족해지면서 피부 각질층이 거칠어지게 되고 피부가 탄력을 잃게 되는데요. 이러한 가을철 피부 건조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피부 타입에 따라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수분크림을 꼭 사용해줘야 하고요. 세탁물을 널어놓거나 가습기를 틀어 실내 습도를 오십 퍼센트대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적어도 하루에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셔 체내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샤워 후에는 반드시 삼 분 안으로 보습제를 발라 피부에서 수분 증발이 지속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조금 귀찮더라도 이 점 잘 참고하셔서 건조한 가을철 건강한 피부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키워드였습니다.
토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오른다는 점 참고하시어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를 꼭 휴대하는 게 좋겠습니다.
또 일요일 낮부터는 기온이 다소 떨어지겠고 바람도 강하게 부니까요. 옷차림을 더욱더 두텁게 하시는 게 좋겠고요. 또 더불어 동해안 지방은 낮부터 비 소식도 있는 만큼 우산을 꼭 챙겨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케이웨더 자체부로 전해드린 주말 날씨 포커스였습니다.